이렇게. 그러면 요 세 개 있잖아요. 세 개를 다른 것으로 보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를 전부 다 다른 것으로 본 거잖아요. 근데 어떤 걸 알고 있냐면 이 세 개가 같다는 걸 알잖아. 같다는 걸 알 거니까 이 세 개를 자리 바꿔하는 것이 3팩까지가 있었었는데 걔를 한 가지로 보고 싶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로 나누는 거야? 3팩으로 나누는 거예요. 약간 됐어요? 위치가 이게 아니어도 돼. 얘를 편하게 들라고 이렇게 내가 지금 한 거지. A하고 BC하고 A'라고 A2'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얘를 나열하는 것 중에서는 이런 스타일도 있을 거라고. 이런 스타일도 있을 건데 BC는 고정이겠죠. 가만히 있을 거라고. 이렇게 다 쓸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을 거라고. 근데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 오는 거 있잖아. 이렇게 이 자리에 오는 것이 저 세 개가 자리 바꿔하는 것이 다 틀리도록 카운팅 된 거잖아. 되죠? 실제로 이제 하나 써보면 이렇게 된다고. 여기가 A가 되고 A2 prime, A prime이 됐을 거고 다 틀리게 본 거라고요. 여기가 A prime이라고 박아놓잖아. A라고 박아놓고 A2 prime이라고 썼단 말이야. 여기가 A2 prime이고 잘 봐야 돼. A가 되고 A prime이 돼요. 그 다음 A가 이쪽에 왔을 경우 여기가 A prime이고요. A2 prime이고요. 여기가 A가 왔잖아. 여기가 A2 prime이고 A prime이고 이렇게 된다고. 근데 달리 봤을 때는 이 여기 있는 6개 있죠? 3팩까지를 전부 다 틀린 거로 봤을 텐데 여기 있는 BC는 그대로 있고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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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리 바꾸는 거를 한 가지로 보고 싶은 거잖아요. 이 3팩까지 한 가지로 보고 싶은 거라서 여기도 3팩으로 나눠야 될 거라고. 그러니까 매 케이스마다 3팩으로 계속 나누는 게 나온단 말이죠. 전체를 3팩으로 나누게 됐던 거예요. 왜 나누는지 아시겠어요? 됐죠? 그래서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는 순열을 풀 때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게 돼요. 다른 것으로 이제 봅니다. 다른 것으로 보게 될 거니까 5팩을 할 거고 같은 것이 3개 있잖아요. 3팩으로 나누면 되겠구나. 사연은 다음과 같고요. 된 거죠? 이거 이해가 안 되면 안 돼. 일일이 다 썼는데 안 돼. 세 번째. 결론만 기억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경우의 수는 다 똑같거든요. 세 번째. 그럼 만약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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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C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너도 일단 틀린 것으로 보고 배열을 때리는 거야. 배열을 때리는 거니까 틀린 것으로 보게 되잖아. 그러면 6가지가 있죠? 6팩이 됐을 거예요. 6팩이 됐을 건데 같은 것이 요만큼 3개가 있고요. 여기까지 2개가 있단 말이지. 3개, 2개가 있을 거니까 3개 자리로 바꿔하는 거 하나로 보고 싶고 2개 자리 바꿔하는 거 하나로 보고 싶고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됐죠? 마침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돼. 3팩으로 이제 6팩을 나누게 되면 6 곱하기 5 곱하기 4까지 됐을 거고 3팩은 덜어냈잖아. 걔를 2팩으로 나누게 되죠. 2팩은 2잖아요. 6 곱하기 5 곱하기 약분하게 되면 이거 2니까 2가 돼서 60까지 그렇게 계산하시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얘를 이제 응용을 해보잖아요. 이런 걸로 확장이 되기도 합니다. 잘 봐요.
내가 이 설명을 기본적인 예제를 들면서 설명하는 건 이게 분류수학이 없다는 얘기지 지금. 이런 기초적인 얘기가 없다는 얘기예요. 안다는 가정하에 출발하기 때문에 이해를 잘 하셔야 돼. 자, A에서부터 B까지 가는 최단 거리의 길을 구해보자. 이것부터 할게요. 얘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합의 법칙을 쓰는 거예요. 두 번째는 지금 배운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는 순열로 할 수도 있어요. 같은 것이 포함된 순열. 교과 과정에서는 두 번째 방법으로 가르치도록 되어 있어요. 교과 과정에서는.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첫 번째 방법으로 한번 해본 적도 있을 거예요. 보죠. 합의 법칙이라는 얘기는 경우에서 다 따져보라는 얘기인데 이것도 잘해야 돼. 봅시다. A에서부터 B까지 갈 거예요. 집중. 요 지점부터 생각을 하죠. 항상 합의 법칙을 써먹으려면 내가 이 지점에 왔잖냐. 뒤를 쳐다보는 거야. 뒤에서 나까지 오는 길이 몇 가지일 건지 다 앞에 보세요. 눈 띄지 말고 앞에 봐봐. 이 지점에서 갈 거는 한 가지 길밖에 없죠. 이렇게. 그 다음 요 지점을 보세요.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게 한 가지 길밖에 없죠. 그러면 이 지점을 보세요. 이 지점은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가는 길 하나 있고 이렇게 가는 길 하나 있죠. 몇 가지 있어요? 두 가지 있는 거예요. 두 가지. 여기까지 한 가지 길이 있고 여기까지 한 가지 길이 있었잖아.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 길이 있어요. 합의 법칙 쓰고 있는 거야. 됐죠? 또 봐요. 이쪽 항상 뒤 쳐다보면 돼. 내 뒤를 쳐다보면 갈 수 있는 길이 요거 하나밖에 없지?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뒤를 쳐다봐. 한 가지 길밖에 없죠? 이렇게 한 가지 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부터 볼까? 일로 올 때는 요렇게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게 있잖아. 이렇게. 근데 일로 가는 게 하나밖에 없었었는데 여기는 두 가지가 있죠. 여기까지 가는 게 두 가지였잖아. 이게 그대로 이렇게 올라오겠죠? 2 더하기 1일 거니까 3이 돼요. 할 수 있겠어요? 뒤 쳐다보면 돼. 여기 몇 가지일 거? 뒤만 쳐다봐. 뒤만 딱 봐. 하나밖에 없었잖아? 하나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 길에서 봐세요. 뒤를 쳐다보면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 이렇게 가는 것도 있죠? 뭐랑 뭐랑 합해요? 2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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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랑 합해요? 세 가지가 되고. 됐니? 그 다음에 요쪽 길. 요쪽 길은 마찬가지야. 일로 가는 거 있고 일로 가는 거 있어요. 몇 가지겠어요? 네 가지. 그렇게 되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합하는 겁니다. 또 하죠. 일로 갑니다. 여기 몇 가지일 거냐면 이쪽 길로 갈 수 있는 것은 뒤를 쳐다보면 6개밖에 없지 않니? 얘밖에 없죠? 몇 가지예요? 네 가지. 되죠? 그대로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뒤밖에 요거밖에 없잖아. 한 가지. 됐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합니다. 너는 일로 가는 거 있고 돌아서 일로 가는 거 있잖아. 잘 안 돼요? 다시, 다시. 초등학교 때 해봤을 텐데. 하나, 둘, 셋. 아까 몇 개 썼지? <laughs> 그냥 이렇게 합니다. A, B, C, A, B 이렇게. 자, 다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납득됐죠? 여기 몇 가지예요? 두 가지. 같이 해봐. 여기 몇 가지야? 한 가지. 뒤만 쳐다보면 돼. 여기 봐봐. 한 가지. 여기 봐봐. 세 가지. 일로 가는 거, 일로 가는 거. 세 가지. 그 다음에 여기 세 가지. 여기 한 가지. 여기 네 가지. 이쪽 한 가지. 그대로 가는 거잖아. 이렇게. 아까랑 칸수가 약간 다른가 봐. 여기는 다섯 가지. 일로 가는 거, 일로 가는 거 합하는 거잖아. 됐죠? 잘해야 돼. 그 다음에 여기부터 따져볼까요? 여기 한 가지죠? 그 다음에 여기는 네 가지. 너랑 너랑 합할 거니까. 그죠? 여기는 여섯 가지. 셋, 셋이니까 뒤쳐다보면 된다니까요. 여기는 10가지죠? 10가지. 그렇게 돼요. 여기는 15가지. 일로 가는 거, 일로 가는 거. 이런 식으로 합하면 됩니다. 여기도 해볼까? 여기 이제 한 가지입니다. 뒤로 가는 거 하나밖에 없잖아. 여기에 보면 너랑 너랑 합하죠? 5가지. 여기는 너랑 너랑 합하죠? 10가지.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합하죠? 20가지. 여기는 35가지. 됐죠? 그 다음 여기 합니다. 여기 몇 가지? 25가지. 왜? 일로 가는 거 5가지, 일로 가는 거 20가지니까. 그렇죠? 여기는 45가지. 여기는 80가지. 할 수 있겠어요? 뒤쳐다보면 돼요. 이렇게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게 있는 거니까. 합의 법칙을 쓰면 80가지가 나온대요. 이렇게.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는 순열을 푸는 것은 이렇게 푸는 거예요. 얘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는 길이 있대. 이렇게. 그러면 가로, 가로, 세로, 세로, 가로, 가로, 세로, 세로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럼 가로로 가는 길을 A라고 놔요. 세로로 가는 길을 B라고 놔요. 그러면 지금 노란색으로 만들어 놓은 이 길은요, 어떻게 간 거냐면 가로, 가로, 세로, 세로, 가로, 가로, 세로, 세로 이렇게 간 거예요.
가로 가로 세로 세로 가로 가로 세로 세로 이렇게 한 거고요. 그럼 얘가 이렇게 안 갈 수도 있어요. 가로 세로 가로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세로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걔를 써보면 가로 세로 가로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세로 이런 것들이 있을 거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가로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고 세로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으니까 이게 네 개가 있을 텐데 얘를 배열하는 수와 마찬가지겠구나. 그거를 알 수 있어요. 돼요, 여기까지? 얘를 배열하는 거와 마찬가지겠구나. 그러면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는 수전이니까 전체가 8개예요. 가로 4개, 세로 4개, 8개라서 8팩을 앞에 똑같은 거 4개 있고 뒤에 똑같은 거 4개 있죠? 4팩, 4팩으로 나누게 됩니다. 이렇게 4팩, 4팩으로 나눠요. 그걸 계산하러 가죠. 따라서 8팩이 있고 4팩, 4팩으로 나눠요. 일단 8팩을 4팩으로 하나 나누잖아요. 그러면 위에 남는 것이 8 곱하기 7 곱하기 6 곱하기 5까지 남을 거고 4팩은 하나 덜어냈어요. 하나 덜어냈고 4팩까지가 남겠죠. 됐어요? 이렇게 될 거고 8, 7, 6, 5가 있는데 4팩은 24라고 쓰셔도 좋고 그냥 쭉 써도 돼요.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됐겠죠. 그러면 2, 3, 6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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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고 4, 2, 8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좀 이상한 게 나와야 돼. 70까지죠? 여기서 뭐 카운팅 지금 잘못한 것 같지 않아요?
저희 15.
어? 아, 여기 15구나. 5랑 10이랑 그죠? 여기 잘못했네요. 여기 15. 15가 되고 여기 35고요. 그러네요. 여기 70이네요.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는 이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지금처럼 이게 더 편할 수 있고, 여기 지금 보시면 하나씩 하나씩 합의 법칙을 하는 것이 편할 때도 있고 얘가 더 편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기본